나의 시간, 나의 노래, 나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그리나교회 한용연 목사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참 생명과 평안으로 오신 주님의 부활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놀라우신 생명과 또 참 평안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 시카고에 있는 템플 교회에 1년에 한 번씩 대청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청소부를 불러서 이렇게 십자가를 청소하곤 합니다. 그렇게 청소를 하고 있는데 거리를 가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청소를 하던 청소부가 너무 의아해서 목사님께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죠? 목사님께서는 글쎄 말입니다. 십자가에 사람이 올라가기만 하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곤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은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이제는 우리가 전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감동이었습니다. 목사님 그 주일부터 당장 십자가 지기 운동을 펼쳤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비어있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달리시고 부활하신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제 그 십자가를 그냥 두지 말고, 그렇게 비워두지 말고 우리가 온전히 지고 세상에 전합시다. 네, 이렇게 복음을 전했을 때 오랜 세월 동안 성정이 멈춰 있었던 템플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음의 그 부활의 분명한 증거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이자 소망이 됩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정말 부활을 통해서 참 평안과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는가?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주님의 부활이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생명의 부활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1절 말씀을 잠깐 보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사건을 서사적으로 한번 볼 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시간적 배경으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1절에 나타난 시간적 배경은 바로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간에 따라 이러한 시간의 전환점은요, 지금까지 예수님의 체포와 신문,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장사되심, 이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 26장 47절부터 27장 66절까지의 그 암울한, 그 정말 슬프고 아픈 그런 기록이 끝나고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에 이제는 참 그런 기사가 이 마태복음 28장 1절 이후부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시간의 변화나 공간의 변화로 인해서 전과는 전혀 다른 정말 형태의 그런 사건이 전개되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이러한 시간의 전환점은요, 매우 중요한 우리에게 큰 의미를 부여해 줍니다. 세 가지로 볼 수 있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먼저는 사망의 시간에서 생명의 시간으로의 전환입니다. 마태복음 28장 이전에 기록된 장면에서는 잘 나타난 바와 같이 이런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 전까지는 바로 사망이 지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망에게 패배한 것 같아 보였으나 마태복음 28장의 안식 후 첫날 이 날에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이기시고 생명으로 승리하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사망의 시간에서 생명의 시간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둘째는 율법의 안식일에서 복음의 주일로 전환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인간들을 위해 만드신 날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인간에게 쉼을 통해서 육체적인 그리고 안식과 제사를 통해서 영적인 그런 안식, 즉 하나님과의 그 교제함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과 평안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음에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망각한 채 오히려 율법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올가매며 참된 자유와 쉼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 전통 가운데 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심으로 이제는 율법에 의한 안식일이 아니라 참 생명과 자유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며 지키도록 주님의 날로 전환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면서 오늘도 주일에 이렇게 예배함으로 참된 자유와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으로의 전환입니다. 분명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2000여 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서 일어난 사건임에 분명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흘러갔던 그 십자가 사건, 그 시간, 그 당시를 살았던 누구에게나 주어졌던 바로 크로노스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함에도 십자가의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2000여 년 전의 사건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기념되고 일어나는 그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카이로스의 시간은 주관적이고 경험적인 그런 시간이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는 것과 같은 그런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에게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어서 오늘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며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서사적인 요소는 바로 장소적인 배경입니다. 우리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다고 말씀하면서 우리를 예수님의 시체가 있는 무덤으로 이렇게 우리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원래 무덤은 어떠한 곳입니까? 무덤은 원래 죽은 사람의 시체가 매장되는 곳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무덤은 죽음으로 인해 슬픔과 고통 그리고 두려움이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그들 아마도 그러한 슬픔과 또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무덤은 일반 다른 무덤과 같지 않고요. 군인들이 이렇게 경비를 쓰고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분위기는 삼엄하였을 것이고 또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곳에 2절 말씀에 보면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리고 앉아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슬픔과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그곳에 이제는 주의 천사가 내려오므로 이제는 슬픔과 두려움이 가득 찬 장소가 아니라 초자연적이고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는 공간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모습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의 말씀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 나타나 예수님의 나심을 선포하는 장면에서도 보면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앞으로 초자연적이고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무덤을 넘어 갈릴리로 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갈릴리는 어떠한 곳입니까? 마태복음에서 갈릴리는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사역을 맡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기에 갈릴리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이었고 더 나아가서 제자들의 사역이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또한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그 전에 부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여러 번 예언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바로 성취되었고 확증된 공간이 바로 그 장소가 갈릴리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그 배경은 이 단순히 무덤에서 갈릴리로의 전환이 아니라 슬픔과 두려움의 공간에서 초자연적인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는 공간으로 더 나아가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어서 사명을 부여받는 공간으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러한 십자가 사건에 나타난 이 시간과 공간의 전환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사망에서 그 사망의 시간에서 생명의 시간으로의 전환을, 그리고 율법의 그 안식일에서부터 복음의 주일로, 더 나아가 아무런 의미 없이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우리에게 아주 깊은 의미를 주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의 그 전환을 말씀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공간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소가 무덤에서 정말 슬픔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던 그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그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갈릴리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사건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부르신 사건입니다. 주님의 생명의 부활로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생명의 부활로 오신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둘째로는 주님은 평안의 부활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살펴보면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또 더 나아가서 천사와 경비병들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주인공이신 예수님과 천사보다는, 예수님이나 천사보다는 두 명의 이 마리아와 경비병들을 집중하여서 그들의 심리 상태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의 심리 상태의 변화입니다. 그들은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목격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슬픔과 아픔이 있었어요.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는 그 예수님의 무덤에 두려운 마음을 달래면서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때 두려움으로 가득 찬 그들 앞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너무나 슬프고 두려웠던 그들에게 주의 천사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그 이유를 5절, 6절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다시 말해 주의 천사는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너희가 지금까지 슬퍼하며 아파했던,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갈릴리로 먼저 가셨기에 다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8절 말씀과 같이 큰 무서움이 있었어요. 그러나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주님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무서운 세상 가운데 주시는 큰 기쁨입니다. 놀라우신 기쁨이에요. 이 기쁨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주님의 부활, 이것은 우리의 슬픔과 아픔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 가운데서 큰 기쁨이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큰 기쁨이 있었기에 우리는 슬픔과 아픔 그리고 두려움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부활은 큰 기쁨입니다. 그 기쁨으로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반면에 예수님의 부활이 큰 기쁨이 되지 못하고 근심이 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경비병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기득권층의 대리인으로서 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며 예수님을 죽게 하였던 자들로 그들은 지금 예수님이 장사되신 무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들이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2절에서 4절까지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었던 경비병들에게 큰 지진과 주의 천사의 등장으로 인해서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자 같이 되는 큰 두려움을 이렇게 갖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그들에게 큰 근심거리가 되어서 대제사장들과 의논한 후 돈을 받고 거짓 소문을 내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와는 너무나 대조가 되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두려움에서 큰 기쁨으로 전환되는 반면 어떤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거짓과 큰 근심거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의 차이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슬픔과 아픔 그리고 두려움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인간의 모습으로 친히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너희가 평안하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다시 말해 두려움 가운데 처해 있었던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평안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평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말씀하신 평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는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2000여 년 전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와 그에게만 나타나서 물으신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너희가 평안하냐?
우리는 평안합니까? 아니면 아직도 슬픔과 아픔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주님의 부활에 참여함으로 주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참 생명으로 참 평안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이 시간에도 만나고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번 부활이 1년에 한 번씩 오시는 그러한 하나의 절기상 부활이 아니라 이제 우리 삶 가운데 영원한 생명으로 오신 주님, 참된 평안으로 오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 주신 이 부활이 참 생명과 영원한 놀라우신 그 기쁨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가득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친히 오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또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 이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이 주님의 날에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참 평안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사오니 이제는 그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도 영원한 생명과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무덤과 같이 날마다 슬픔과 아픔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나아감으로 이제는 큰 기쁨이 되어서 우리에게 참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되게 하시고 정말 참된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 가지고 두려움을 떨쳐내며 평안 가운데 온전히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전심으로 주께 드리네.